이천십사 년도 재정운용 여건은 세계 선진국의 완만한 회복세에 따라 신흥국의 양호한 성장세 지속 등으로 점차 회복할 것으로 예상되며, 우리나라 경제도 세계 경제의 완만한 개선과 경제 활성화 노력 등으로 회복세가 나타나 보일 전망입니다. 이러한 추세 속에서도 내년도 우리 시의 재정은 부동산 경기 침체에 따른 거래세 감소로 재정보조금 및 도비보조금은 감소된 반면 지방세와 국비보조금은 소폭 증가되어 전체적인 세입은 완만하게 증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천십사 년도 예산 편성 방향은 첫째, 투자 재원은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계획적이고 합리적인 건전 재정 운용의 기조를 위하여 일자리 창출 및 시민소득 증대 등 주민생활 안정 도모, 지방 채무 관리 강화에 중점 배분하였으며, 특히 사회복지 분야는 전년 대비 오백삼십이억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둘째, 재정의 건전성 확보를 위해 신규 사업보다는 계속 마무리 사업 위주로 선택과 집중의 원리에 따라 편성하였습니다. 셋째, 경상경비 절감 및 재정지출의 엄정한 관리를 통하여 불요불급한 수요 확대를 방지하고자 행정운영경비 중 기본경비 증가를 최대한 억제하여 예산의 효율성 제고에 노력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재정운용의 기본 방향에 따라 편성된 이천십사 년도 예산안의 규모는 구천사백십구억 원으로 이천십삼 년도 당초 예산 구천십칠억 원보다 사 점 오 퍼센트인 사백이억 원이 증가한 규모입니다. 회계별 예산 규모는 일반 회계가 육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칠천육백팔십칠억 원이며 특별회계는 삼 점 팔 퍼센트 감소한 천칠백삼십이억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일반 회계 세입세출 예산안입니다. 세입 예산은 지방세 이천칠백오억 원, 세수입 삼백칠십육억 원, 보전수입 삼백오십억 원 등 자체 세입 삼천사백삼십일억 원을 비롯하여 국도비 보조금 이천칠백육십삼억 원, 지방교부세 천사십칠억 원, 재정보조금 사백사십육억 원 등 의존재원 사천이백오십육억 원이 되겠습니다. 세출 예산은 인력운영비, 기본경비 등 경상예산으로 전체 예산의 십오 점 사 퍼센트인 천백팔십삼억 원을 편성하고 기타 특별회계 전출금 등 용도지정 사업비로 삼백구십일억 원, 국도비 보조사업으로 삼천사백구십이억 원, 자체 사업비로 이천육백이십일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일반회계 세출 예산의 분야별 주요 편성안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건복지 분야는 이천오백육십칠억 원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주요 사업 내용은 영유아 보육료 지원 오백오십이억 이천만 원, 가정양육수당 지원 백사십육억 칠천만 원, 기초생활보장사업 이백육십오억 칠천만 원, 기초노령연금 사백육십일억 육천만 원, 노인일자리 창출사업 이십사억 원, 중증장애인 활동보조 지원사업 사십억 오천만 원, 출산장려금 지원 십사억 팔천만 원, 국가보훈대상자 명예수당 십일억 이천만 원 등으로 올해보다 오백이십팔억 원이 증가된 규모가 되겠습니다. 문화관광 분야는 이백칠십이억 원으로 오도성지 체험관 건립 이십팔억 칠천만 원, 서부 칠레체육관 건립 팔억 원, 진위천 주차장 및 진입도로 개설공사 오억 칠천만 원, 안일중학교 인조잔디 조성 오억 원, 신복사 공양간 건립 및 관음전 건립 오억 원, 평택아산 지역연계사업 사억 칠천만 원, 평택시민화학 한마당 사억 원, 평택항 마라톤대회 삼억 일천만 원 등 다양하고 품격 있는 문화예술도시 구현을 위한 사업비로 편성하였습니다. 교육 분야는 교육비 보조금, 초등 중학교 급식비 지원 및 평생학습도시 구현 등 인재양성 인프라 구축을 위한 사업비로 이백십억 원을 편성하여 하였습니다. 환경보호 분야는 오백일억 원을 편성하였으며 주요 사업 내용을 보고드리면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및 가로청소 민간위탁비 이백십억 원, 음식물 쓰레기 처리 위탁 사십칠억 원, 칠 개 소각장 민간위탁비 십일억 사천만 원, 운행차 저공해화 사업 이십팔억 원 등이 되겠습니다. 농림해양수산 분야는 오백칠억 원으로 쌀소득 등 보전 직접 지불제 팔십삼억 칠천만 원, 대구익 경제정리사업 사십억 육천만 원, 슈퍼호닝 쌀 원로 생산단지 장려금 및 지원금 이십구억 사천만 원, 토양개량제 공급사업 이십억 육천만 원, 유기질비료 지원사업 십오억 구천만 원, 벼모짜리용 상토 지원사업 십오억 삼천만 원, 가축전염병 예방접종 십삼억 육천만 원, 조사료 생산 기반 확충 팔억 구천만 원, 우수축산물 학교급식 지원사업 칠억 육천만 원 등이 되겠습니다. 산업이, 산업 및 중소기업 분야는 이백칠억 원으로 고도 국제화 계획지구 일반 산단, 폐수종말 처리시설 및 공업용수도 건설사업 백칠십일억 오천만 원, 송북동 아케이드 설치사업 십억 이천만 원, 경기신용보증재단 기금 출연금 삼억 원, 소상공인 창업지원 출연금 삼억 원, 중소기업 육성기금 출연금 이억 원, 지역에너지 절약사업 이억 구천만 원 등을 편성하였습니다.
도로교통 분야는 천이백오십삼억 원으로 재랭이고개 도로 확보장 이십억 원, 아산방조제 자전거 도로 구축 십이억 원, 세교 칠통 마을 내 도로 개설 십억 오천만 원, 수월암 일 리부터 수월암 사 리 간 도로 개설 십억 원, 내리마을 진입로 확장 구억 칠천만 원, 석정홍원 간 도로 확보장 팔억 구천만 원, 기산 삼 리 도시계획도로 개설 팔억 오천만 원, 하부 일, 이 도시계획도로 개설 팔억 원, 학현 일, 이 덕구 일, 이 간 시도 삼십이 호 확포장 팔억 원, 삼계 일, 이 고잔리 간 도로 확포장 팔억 원, 운수업계 유가보조금 이백이십육억 원, 고속철도 신평택역 건설사업 사십억 칠천만 원, 공영 및 개선명령버스 운행결손금 지원 삼십구억 이천만 원, 수도권 통합요금제 환승할인 기관별 손실부담금 삼십삼억 원, 첨단 교통관리 시스템 구축사업 십사억 원, 미군기지 이전 관련 지역개발 사업으로 평택호 횡단도로 개설 삼백오십삼억 원 등을 계상하였습니다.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는 사백칠십오억 원으로 덕동산, 은실, 불악산, 서정, 장당 근린공원에 사십육억 원, 교포천 개수공사 삼십팔억 삼천만 원, 소하천 정비사업 삼십억 원, 진위천 생태하천 정비사업 십억 원, 두정 일, 이 주거환경개선사업 십억 원, 미군기지전 관련 지역개발 사업으로 안정쇼핑몰 예술인 광장 조성사업 이십팔억 원 등을 계상하였습니다. 재난방재 및 민방위 분야는 사십팔억 원으로 재난관리기금 전출금 이십육억 원, 야간 자율방범대 운영비 일억 육천만 원 등 재해, 재해 및 재난예방사업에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특별회계 예산안의 주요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특별회계 규모는 총 천칠백삼십이억 원으로 이 중 상하수 공기업 특별회계의 규모는 이천십삼 년보다 삼십삼 점 사 퍼센트 증가된 천팔십삼억 원이며 교통사업 특별회계 등 기타 특별회계의 규모는 이천십삼 년보다 삼십사 점 삼 퍼센트 감소된 육백사십구억 원이 되겠습니다. 회계별 편성 내역을 말씀드리면 상수사업 특별회계 규모는 사백구십구억 원으로 영업수익 사백칠십억 원, 영업외 수익 육억 원, 국도비 및 시설부담금 이십삼억 원 등을 세입 재원을 하여 영업비용 삼백삼십육억 원, 최고 품질의 수돗물 공급을 위한 시설사업 백오십억 원, 상수원 보호구역 내 지원사업 이억 원, 분담금 이억 원, 예비비 구억 원 등을 계상하였습니다. 하수도사업 특별회계 규모는 오백팔십사억 원으로 영업수익 백사십억 원, 영업외수익 백사억 원, 국도비 및 시설부담금 삼백사십억 원 등을 세입재원을 하여 영업비용 백사십구억 원, 공공하수처리시설 건설공사 등 시설사업비 사백삼십억 원, 예비비 오억 원 등을 계상하였습니다.
이어서 십삼 개 기타 특별회계 예산 편성 내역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미군기지 지원과 관련한 정부 지원, 국방부 소관 구차년도 지원 사업인 주변 지역 주민 편의시설 사업 특별회계는 국고보조금 미확정으로 당초 예산에 계상하지 않고 회계 존치를 위하여 일천만 원, 일천 원만 반영하였습니다. 교통사업 특별회계 규모는 육십일억 원으로 주차장 운영 위탁료, 주정차 위반 과태료, 순세계 잉여금, 부담금 등 교통사업 세수입을 재원으로 탄현 공영주차장 조성공사 십구억 오천만 원, 원평 일 공영주차장 조성공사 사억 원, 안정리 공영주차장 조성공사 십팔억 팔천만 원, 불법 주정차 무인단속기 설치 및 운영비 구억 이천만 원, 공영주차장 시설 유지관리비 육억 이천만 등을 편성하였습니다. 토지구획정리 사업 특별회계 규모는 백육십이억 원으로 서재지구 십일억 원과 배미지구 사십육억 원, 안중송담지구 백오억 원 등 지구별 체비지 매각 수입, 순세계 잉여금 등의 세입 재원을 해당 지구 사업비로 계상하였습니다. 이 밖에 기타 특별회계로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사업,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대지보상, 기반시설, 용의도시개발, 도시개발사업, 도시재정비 촉진사업, 폐기물 처리시설, 평택항 국제여객터미널 관리, 의료급여기금, 영세민 생활안정기금 특별회계는 순세계잉여금, 보조금 등으로 세입예산을 편성하여 특별회계 설치 목적 달성을 위한 세출 예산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이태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지금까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천십사 년도 우리 시 새해 살림은 최근의 어려운 경제 여건을 감안하여 내실 있고 균형 잡힌 건전 재정 운용을 실현하기 위해 지방채 신규 발행을 억제하고 서민생활 안정을 위한 복지 예산에 역점을 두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의원님들께서 심의해 주시는 이천십사 년도 예산은 시민의 세금이 꼭 필요한 사업에 쓰일 수 있도록 철저하게 계획하여 낭비되는 일이 없도록 효율적으로 집행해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의원님 여러분의 폭넓은 이해와 많은 협조로 예산안을 심의 의결해 주시면 시민 모두가 행복한 인류문화도시 평택 건설에 더욱 노력하겠다는 각오와 다짐을 드리면서 이천십사 년도 세입세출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